자, 그 다음 볼게요. 자, news magazine help us learn. 자, 뉴스 잡지들은 우리, 뉴스 잡지가 뭔지는 알지? 어, 요즘은 근데 다 인터넷으로 잡지를 보기는 하는데, 자, 뉴스 잡지. 잡지는 뭐 일주일에 한 번 나온다든가, 한 달에 한 번 나온다든가, 아니면 이 주에 한 번 나온다든가. 신문은 매일매일 나오잖아, 그지? 근데 이 잡지들은 좀 이렇게 기간이 있어, 나오는 게. 그러면 대신에 기간이 있다 보니까 그 기자들이 좀 더 세밀하게 자세한 내용을 그 기사로 실을 수가 있겠지. 음. 자, 이 뉴스 잡지들은 help 오형식이에요. 준사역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올 수 있어. 그래서 여기 to가 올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들에 대해서 배우게끔 돕습니다. 어떤 문제인데 that are important to our country. 우리나라의 중요한 문제들. 어. They usually feature specific person, issue or events of national concern. 그들은 일반적으로 등장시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사 속에 등장시킨다는 얘기야. 특정 사람, 문제 혹은 국가적인 관심의 이벤트들을. 자, news magazine provide more in-depth study of an issue. 자, 이 뉴스 잡지들은 더 깊이 있는 연구, 어떤 문제에 대해서 of는 의로 할 수도 있는데 뭐뭐에 대해라고 해석할 때도 많아요. 자, 이런 걸 제공합니다. 뭐보다는 than newspapers or radio T V broadcast have time or space to include. 자, 여기가 좀 쌤이 보기에는 그렇게 좋은 표현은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than은 뭐뭐 보다지. 자, 신문이라든가 여긴 than은 여기서 접속사로 쓰인 거야. 전치사가 아니라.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찾아보자. 자, 신문이라든가 라디오나 티비 방송이 시간이나 공, 시간이나 장소를, 그러니까 이제 신문 같은 경우는 이제 space가 있잖아, 그지? 공간. 어, 그 신문지가 공간이죠. 그래서 그래서 뭐, 이게 목적으로 그냥 해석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포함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포함하다라는 얘기는 기사에 싣다. 시, 디귿인가? 그러니까 여기서 include 포함하다. 그러니까 기사에 싣기 위해서 시간과 공간을 가지는 것보다 어, 더 깊이 있는 어떤 연구, 문제에 대한 연구를 제공해 줍니다. 뉴스 매거진은. 그러니까 좀 더 깊이 있게 이 기사를 다룬다는 얘기야. 근데 여기는 쌤이 보기에는 그렇게 좋은 표현은 아니에요. 여기는. 음. 하여튼 뭐 원문이 그렇게 나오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자, their investigative reports dig into the news behind the news. 이것도 조금 이상한 <laughs> 표현이긴 한데 그들의 그 조사적 조 그러니까 조사적인 그 기자들이 조사 조사의 기자들이 뉴스 뒤에 뉴스로 파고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주 심층 심도 있게 어, 그 문제를 파고든다. 자, 뭐 하기 위해? To provide, 여기도 목적이야.
More detailed information, 더 상세한 정보를 제공해주기 위해서. About, 여기도 또 전치 수식이에요. Related element of news story, 뉴스 스토리에 관련되어 있는 요소에 대한 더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 조사적인 보, 기자들이 뉴스 뒤에 뉴스로 파고듭니다. 그러니까 과연 그 조금 어려운 말로는 흑막이라고 하지. 자, 그래서 beside presenting fact, 이 팩트들을 팩트들을 제시하는 것에 더하여 어, 제시하는 것 외에도. 야, 근데 이거 beside 요거는 이제 전명구고 이거 beside로 쓰면 안 돼. S 어, 없, 이거 없으면 안 돼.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뭐뭐 옆에야. 어, 이렇게 s가 붙어야 뭐뭐 이외에, 뭐뭐에 더하여. 자, they are also able to offer controversial opinion. 그들은 또한 어, 논란이 되는 의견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So that 뭐뭐 하도록 어, readers may become familiar with all sides of a matter. 그래서 이 독자들이 그 어떤 문제의 모든 면, 모든 면에 익숙해지도록. 그러니까 한쪽 의견만을 실는 게 아니라 양쪽의 의견을 다 실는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지. And draw informed conclusion for themselves. 자, 이거는 숙어죠. 스스로 스스로 정보에 입각한 결론을 끌어내도록, 끌어낼 수 있도록. 그래서 이 and로 인해서 이게 B고 become이 A가 되는 거예요. 문장 구조가 좀 복잡하다. 자, especially during election year, <clears throat> 특히 선거 해 동안 news magazine focus on candidate and issue. 이 뉴스 잡지들은 후보, 선거 후보와 그리고 문제들에 초점 맞춥니다. 자, relevant, 관련 있는. 요거는 지금 전치사 to예요. 그래서 뒤에 ing가 오는 거야. 이거 좀 암기해야 돼. 해석은 뭐뭐 하는 것에. 자, intelligent voting decision. 현명한 투표 결정을 만드는 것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들에 초점 맞춥니다. Reading these magazines. 자, 여기는 동명사 주어를 쓴 거야. 자, 이러한 잡지를 읽는 것은 can help. 여기는 오형식 준사역으로 쓰였어요. 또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투표자들이 여기서부터 목적격 보어. 자, 결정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who도 또 간접 의문문이야. 근데 뒤에 지금 think가 있기 때문에 의문사가 여기에 등장해야 돼. 여기가 아니라. 어. 그래서 이거를 결정하는 거야. 여기에 who가 들어가면 안 돼. Think, believe, suppose, guess가 있으면 의문사가 앞쪽으로 가야죠. 그래서 뭐뭐 여기 이럴 때는 뭐뭐 하기에 정도로 해석해 주면 돼. 그들이 생각하기에 who will best represent their interest and the interest of the country. 그들의 이익과 그리고 나라의 이익을 그들이 생각하기에 누가 최고로 대변할지를 결정하는 것, 것을 그러니까 투표자들이 그렇게 결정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음. 일이라고 할까? 음. 그래서 얘가 에스원, 얘가 오일 목적어. 좀 복잡하죠? 구조가. 음. 자, article about current business, education or cultural trend. 그리고 현재의 비즈니스, 그러니까 이제 뭐 사업들, 교육, 그리고 문화적 트렌드에 대한 기사들은 also help reader, 또한 도와줍니다. 음, 얘도 준사역이에요. 자, 독자들이 정보에 입각한 시민이 되게 도울, 어, 돕습니다. 그러니까 정보에 입각한 시민이라는 얘기는 어, 요, 뭐 요즘 보면 fact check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보에 기반을 둔 시민이 되게 돕습니다. The more they know about what is going on in America. 자, 여기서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이 쓰인 거예요. 그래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뭐 하다. 그래서 the more they know, 그들이 더 많이 알면 할수록 뭐를 about what is going on in America, 미국에서 무엇이 진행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 나라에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그들이 더 많이 알면 알수록 the better able they are to become actively involved. 그들은 자, 여기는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관여될 수 있다. 자, 구조가 좀 복잡해. 여기까지. 어, 그들은 여기가 동사라고 줘야 돼. 전체가. 그들은 더 잘 적극적으로 관여되어질 수 있다. 뭐에? In making positive change. 긍정적 변화를 만드는 것에 그들 나라에. 여기서 여기는 이제 배경이 아메리카니까 미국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국에서 긍정적 변화를 만드는 거에 적극 참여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 조금 지문 어려웠다, 그지? 여기까지.